대성하이텍을 요즘에 한, 한 서너 번 언급했나? 한 세 번 정도 언급한 것 같은데, 어, 이때도 언급해서 한번 급등했었고, 뭐, 오늘 이제 계속 아까 장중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, 에, 오늘 하단이 어디까지 왔었느냐면은 이제 이 기준봉의 저가까지 이렇게 왔었거든요. 시가, 어, 상장한 날이죠. 그런데 이제, 어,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정말로, 어, 이게 이제 그렇거든요. 이게, 음, 보면은, 어, 시가 저가 만 삼천 원, 또 만 삼천 원. 어, 왜 이렇게 나오지요? 이게 아닌데, 만, 만 삼천 원, 천삼백 원 넣은 것 같은데. 어? 왜? <laughs> 아, 이건 아닌데 왜 자꾸 이런 실수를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. 이렇게 돼서, 이렇게 됐을 때 샀잖아요. 계속 이제 사온 거죠. 계속, 어, 샀는데, 이제 이 상태에서 참 이게, 이게 잘 안 나가죠. 예, 클릭을 잘 못하죠. 매수 클릭을. 그러나 이거를 철저하게 믿고, 여기까지, 이 여기까지 그, 음, 기준봉, 예, 시가까지는 매수를 하겠다. 그리고, 어, 여기에서 더 쭉 빠진다. 그 뭐 더 이, 삼 퍼센트 더 빠지면 그리고 끝날 것 같다 그러면 뭐 오늘 산 거는 손절 한번 해보는 거죠. 뭐 그거야 뭐, 어, 어쩔 수 없는 노릇인 거고. 그런데 이제 그거를 믿고서 이제 철저하게 이제, 에, 샀는데, 그래서 이제 에, 결과적으로 그 이 도찌 형태로 아주 잘 이렇게 오늘 끝났더라고요. 그래서 그, 어, 그럼 했는데 내일은 오르겠구나 했는데 시간외를 보니까 어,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사 점 몇 프로로 마감했더라고요. 음, 거래량도 상당히 많고, 어, 그런 거죠. 뭐 그런 거, 그런 거. 오늘 이렇게 보면은 사 점 칠팔로 마감했는데 육 점 이까지 갔다가 삼십팔만 주나 거래됐어요. 시간에 엄청나게 거래됐는데, 에, 뭐 이런 거죠. 뭐, 어. 그래서 뭐 수입이 좀 되는데 오늘 저가가 마이너스 사 점 일, 그 종, 이제 시간에까지 하면은 이제 한 구 퍼센트까지 상승한 거잖아요. 그거 뭐 그야말로 뭐 몇 시간 만에 구 퍼센트 수익이 났으면 뭐 크게 난 거죠. 음, 그런 거예요. 이게 주식이 아닐 거, 그런 때 이게 트레이딩은 이게 그냥 뭐 중장기 이런 매매하고는 전혀 다르게 이렇게 봐야 되고, 이 미세하게 에, 이러한 캔들하고 거래량, 특히 거래 대금 이런 거를 에, 봐야 되는데, 제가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게 이날 이렇게 올려놓고서, 어, 이렇게 갭 하락을 시키고 이렇게 왔는데 거래 대금 없이, 음, 요런, 요런 뒤에서도 이렇게, 예, 그야말로 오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수익이 이렇게, 예, 난다. 예. 대신에 이제 종목 선정을 좀 잘 해야 되고, 어떤 캔들에 따른 그 세력의 움직임을 좀 잘 봐야, 어, 되지 않겠는가. 그러면은 먹을 기회가, 어, 있다. 수익이 날 기회가 있다. 이렇게 봐지거든요. 예. 내일 뭐 어떻게 시작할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어쨌든 예, 뭐, 어, 그런 거죠. 사실은 이게 여기를 지키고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봤는데, 오늘 이제 워낙 <clears throat> 지수가 또 약하니까, 에, 여기 기준봉 시가까지 내렸다가 이제 올라간 거죠. 에, 그렇게 봐집니다.
이게 주식이 참 어설프게 뭐 해가지고서는 제가 아는 사람도 작년에 큰 수익을 냈다가 올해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아주 거의 다 까먹고 더 작년 이제 서-, 그 작년에 번 거 이상으로 지금 그 손실이 나고 있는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약세장에서는 뭐 별 수 없어요. 금리가 자꾸 올라갈 때는 뭐 이게 장사가 없다고. 그래서 오로지 세력들 움직임을 잘 미세하게 봐서 거기서 좀씩 좀씩 수익을 내는 게 좀 더 효과적이지 않겠는가. 그리고 이러다가 이제 정말로, 어, 뭐 지나고 봐야 알겠지만 뭐, 어, 저점이었을 때, 어, 그야말로, 음, 좀 더 지나가야 되겠죠. 몇 개월. 그때 가서 저점 확인될라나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아닌 것 같고, 뭐 저점이 확인됐을 때 한번, 음, 묻어두고 가면은 또 큰 수익이 날 수도 있겠죠. 예, 이상입니다.